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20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조금 아쉽지만 전세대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잔여세대, 특가세대로 할인해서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월동에서 정말 인천시청 바로 옆이고요. 구월동 길병원도 바로 옆이어서 완벽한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구월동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타입은 2룸부터 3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가격대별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루는 3룸, 하루는 2룸 각각 영상 리뷰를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저는 건물 뒤쪽으로 나왔습니다. 왜냐면은 주차장이 건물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100% 자주식은 아닙니다. 예, 기계식 주차로 해서 그래도 편하게 램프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지하 3층까지는 편하게 램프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기계 주차가 약 30% 정도 포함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100% 자주식이 아니라는 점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하 3층까지는 여유롭게 자주식으로, 그리고 내려가실 때도 램프로 오르락 내리락 편하게 양방향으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하루는 2룸, 하루는 3룸 각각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2룸, 3룸 다양하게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2룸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1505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층에는 총 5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긴 합니다. 안쪽에도 1, 2, 3, 4, 5호까지 해서 한 층에는 5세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2대가 운영을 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3룸, 2룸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2룸은 한 타입밖에 없습니다. 2룸은 요 타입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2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2룸은 조금 빨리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투룸 치고는 신발장 넓습니다. 보편적으로 투룸은 신발장이 한 칸이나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투룸 치고는 현관이 굉장히 넓게 신발장 세 칸으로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라고 가운데 칸은 블랙 필름을 활용을 해서 전신 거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하프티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투룸 현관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문을 닫으면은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거실하고 방 2개, 그리고 정면에 메인 욕실, 우측에 이렇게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평수는 16평 정도, 예, 16평 정도 되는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거실 쪽은 같은 건물입니다. 같은 건물이 조금 막고는 <laughs> 있습니다. 조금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긴 하지만 앞쪽에 막고 있어서 햇살이 그렇게 잘 들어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다들 아시잖아요. 전열 교환기는 항상 설명을 드립니다. 겨울에 추우실 때 창문을 닫아놓고 이 전열 교환기를 돌려주시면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가 순환을 합니다. 그래서 공기 청정 기능도 같이 갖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공기 청정 기능 활용해 주시면서 외부 공기 안쪽 공기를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을 열지 않고 환기를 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자, 아트월은 이쪽 타일 쪽으로 아트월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TV 단자가 여기 가운데 딱 준비가 <laughs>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트월은 타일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투룸 거실치고는 작은 편은 아닙니다. 3, 4인 소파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조금 아쉬운 거는 거실 폭이 여기가 16평입니다. 16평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실 폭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투룸치고는 3m 거실 폭을 갖고 있습니다. 3m 거실 폭으로 완벽하게 거실은 거실, 그리고 주방은 주방, 투룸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안쪽에는 거실 써주시고요. 그리고 주방이 뒤쪽으로 분리형 구조입니다. 예, 주방이 뒤쪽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기역자형 구조, 아일랜드 식탁은 이동식입니다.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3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 뒤쪽으로 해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여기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하부장으로 아일랜드 식탁 이동식이기 때문에 용도에 맞춰서 조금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입주자분들을 보니까 요쪽 공간 있죠. 요쪽 공간을 좀 여유롭게 썼더라고요. 뭐 테이블을 하나 갖다 놓으시거나 아니면 책상을 하나 더 갖다 놓으시거나 식탁 자리를 쓰시거나 용도에 맞게끔 주방 앞쪽 공간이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요 공간을 버리시지 말고 용도에 맞춰서 가구 같은 거 짜서 이쁘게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투룸 생활하시는 분들은 냉장고 거의 한 개만 활용하시기 때문에 안쪽에 냉장고 자리 준비해 주시고요. 요 공간 넉넉하게 앞쪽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투룸 치고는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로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다른 현장 투룸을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따로 있는 현장이 많이 없습니다. 예, 주방 거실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현장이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우측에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에어컨은 거실만 있습니다. 예, 에어컨은 거실만 있고요. 안방에는 따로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안방에도 화장실이 없습니다. 보편적으로 투룸은 메인 욕실 하나로 움직이기 때문에 안방은 그냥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그냥 통으로 넓게 준비가 돼 있다. 투룸입니다. 투룸. 예, 뭐 쓰리룸의 안방은 아니고, 예, 투룸의 안방 사이즈로. 대신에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완벽하게 구분이 될 정도로 준비가 돼 있는 투룸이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안방도 통으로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안방 같은 경우는 3200에 3000. 일반적인 중간방이 좀 넓은 듯한 느낌? 아니면은 좀 작은 안방 사이즈로 그냥 3m 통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책상 뭐 활용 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안방은 그냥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간방이 이제 좀 작을 뿐입니다. 왜냐면은 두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세탁실을 써주셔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현저하게 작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에 무조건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실, 보일러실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요 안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는 밖으로 다 빼놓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안쪽 보일러실, 세탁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베란다를 확장을 안 했기 때문에 못한 거죠. 그래서 방 사이즈는 조금 두 번째 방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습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자녀분 방으로 쓴다고 하면은 침대 책상 정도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방을 보시면은 2500에 2500입니다. 침대 책상 정도만 살짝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가구 배치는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어린 자녀분들이면은 괜찮아요. 하지만 다 큰 자녀분이 쓰기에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투룸이잖아요. 예, 쓰리룸이 아니고 투룸 대신에 가격만큼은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메인 욕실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뭐 안방에 부부 욕실이 있는 투룸도 있긴 한데 보편적으로 투룸은 메인 욕실 한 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요 가운데쯤 바로 입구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욕실이 한 개이다 보니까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안쪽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유리 파티션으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니까 메인 욕실은 한 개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투룸이지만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죠. 방 두 개이다 보니까 실평수 16평입니다. 실평수 16평에 투룸으로, 그리고 요 구월동에서 저렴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